아이고, 내 팔자야. 며느리가 웃으면서 내민 그 이쁜 케이크가 글쎄 나를 잡을 뻔했지 뭐야. 아니, 우리 며느리가 내 생일이라고 그 비싼 호텔 케이크를 사왔어. 하얗고 폭신한 생크림에 딸기가 콕콕 박혀가지고 얼마나 이뻐. 얘가 참 마음은 고운 애야. 근데 문제는 내가 당뇨가 좀 있잖아. 의사 양반이 단 거 절대 먹지 말라고 신신당부를 했는데 애가 눈을 반짝거리면서 주는데 안 먹을 수가 있나. 에라 모르겠다 하고 한 조각을 입에 넣었지. 입에서 살살 녹더라고. 근데 먹고 나서 한 30분 지났나? 갑자기 식은땀이 줄줄 나고 눈앞이 핑 도는 거야. 가슴은 쿵쾅거리고 막 졸음이 쏟아져. 놀라서 혈당을 재봤더니 세상에나 수치가 300을 뚫으려고 해. 이게 바로 그 무서운 혈당 스파이크라대. 늙어서 혈관 다 터질 뻔했어. 알고 보니까 우리 같은 노인네들은 빈속에 밀가루나 설탕 들어가면 췌장이 비명을 지른다는겨. 그래서 내가 이제는 요령이 생겼어. 며느리 성의도 지키고 내 몸도 지키는 법. 바로 케이크 먹기 전에 여주즙을 딱 한 포 마시는 거야. 아이고, 맛은 좀 쓰지. 쓴 게 약이라잖아. 근데 이 여주가 천연 인슐린이라서 이거 마시고 먹으면 혈당이 춤을 안 춰. 아주 얌전해져. 당뇨 있는 내 친구들도 요즘 이거 없으면 간식 손도 못 댄다니까? 내가 먹는 여주즙 그게 뭔지 궁금하면 저기 아래 댓글 한번 봐봐. 우리 건강하게 오래 살아서 며느리한테 대접받고 살자고.